안녕하세요. 쿡앤조이예요. 다이어트 중일 때 달달한 게 특히 땡기잖아요. 오늘 만드는 고구마 케이크는 노밀가루, 노설탕이라 다이어트 중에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어요. 재료도 4가지만 있으면 되는 초간단 레시피예요. 고정 댓글에 재료 정리해 두었으니 링크 클릭하시고 간편하게 재료 준비하세요. 고구마를 깨끗이 씻어 준비해 주세요. 깨끗이 씻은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90도에서 10분 구워주세요. 뒤집어서 7분 더 익혀주세요. 젓가락이 잘 들어가면 다 익은 거예요. 그릇에 그릭 요거트 100g을 넣어주세요. 알룰로스 1스푼, 소금 4분의 1티스푼 넣어주세요. 바닐라 오일도 몇 방울 넣어주세요. 익혀두었던 고구마 껍질을 까서 넣어주세요. 핸드블렌더로 섞어주세요. 고르게 섞여서 반죽이 될 때까지 핸드블렌더로 섞어줄게요. 어느 정도 섞였을 때 계란 2개를 넣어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필립스 데일리 핸드블렌더는 간편하고 용도가 정말 다양해요. 핸드블렌더를 활용하는 영상 고정 댓글과 영상 마지막에 추천 영상으로 올려놨으니 활용법이 궁금하시면 꼭 들어가 보세요. 반죽은 이 정도면 잘 된 것 같아요. 빵틀에 오일을 발라주세요. 반죽을 빵틀에 부어주세요. 탕탕 쳐서 기포를 제거해주세요. 에어프라이어 190도에서 15분 구워주세요. 잘 익은 고구마 케이크는 실온에서 한두 시간 정도 식힌 후 냉장고에서 7시간 숙성해주세요. 냉장고에서 숙성시킨 고구마 케이크를 일정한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그릭 요거트와 베리로 장식하면 손님 접대용으로 내놓기도 좋아요. 쿡앤조이 채널에서는 초간단 고구마 케이크처럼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요리를 계속 소개해 드릴 거예요. 꼭 구독하시고 맛있는 요리 만들어 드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